자, 어, 이십일 년도 삼 회차 기능사 필기시험 원서 접수 안내 공지문이 떴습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이번에 진행되는 접수기간은 유월 팔일부터 시작해서요, 유월 십일일 금요일까지 사 일 동안 접수가 진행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큐넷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바로 로그인 하신 다음에, 어, 본인 계정에 로그인 된 걸로 해서 기능사 시험 접수하시고요. 그 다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접수하시고 나서도, 어, 혹시나 뭐 자리가 뭐 내가 가까운 자리를 예약을 못했다 할지라도 장소 변경 가능 기간을 통해서, 어, 추가적으로 장소 변경이 십오일부터 이십이일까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기능사는 백 퍼센트 씨비티 방식의 필기시험으로 진행되죠. 그래서 우리가 마우스 클릭하는 방식으로, 어, 답안 마킹을 하는 방식이다 라는 거 다시 한번 참고하시고요. 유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삼일 동안 이 기간 동안 필기시험이 진행이 되겠습니다. 자, 합격자 발표는 당연히 칠월 십육일이 맞는데 시험 치는 그 당일날 바로 당일치기로, 어, 일단은 합격 유무를 알 수 있는 점수가 바로 공개가 됩니다. 그래서 점수를 통해서 내가 합격인지 불합격인지를 미리 체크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원서 접수의 뭐 유의사항 같은 겁니다. 이런 거 쭉 나와 있고요. 어, 특히 신분증 인정 범위 관련해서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어, 기타 뭐 내용들은 여기에서 잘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시험장 관련해서 사전 공개돼 있으니까 엑셀 문서 참고하셔서 내가 어느 시험장이 제일 거주지에서 가까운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